저 사! 찌! 찌! 그치, 선물하기 괜찮지. 음료수. 음. 난 내가 먹을게.
야, 음.
맛있어?
음, 차갑네? 응, 차갑지? 헉, 맛있어. 통통해. 어, 어, 어.
드디어 스시를.
아, 너무. 이게 해가지고 꼬리에다가 아니네?
음. 이거야 커. 음, 맛있다. 다이칸 야마에 왔습니다. <laughs>
좋다.
어디서? 자, 저희 이제 어디로 갔죠? <laughs> 여러분?
저희는 지금 츠타야 서점에 가고 있습니다.
서점에 가고 있습니다. 왠지 이분들이 다 거기 가는 느낌이고요. 저도 그런 느낌이 듭니다.
그러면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.
야, 나왔어요.
츠타, 츠타야 서점에 도착했습니다.
보이세요?
<laughs> 팬케이크 나왔습니다. 음,
안녕. 도쿄타워 야경. 면이 엄청 굵어.
음, 맛있어. 야, 뭐 있냐, 뭐 있냐? 뭐 있어?
야, 무슨 차이야?
지혜야!
우리 돌아간다 그래. <laughs>
지, 지혜야?
자전거 타고 있습니다. 안녕! 블루보틀. 음, 야, 이건 이것도 이쁘다.
이거 예쁜 것 같아. 세 개?
아, 한 번 더. 두 번. 우직원 좌지에. <laughs>
요거 밀크.
좋지. 여기 저의 도날 도날. <laughs> 핫템 핫템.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. 안녕. 숙제로 돌아가.
아, 진짜
청파동으로 돌아갑니다.